정말 심할 때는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를 화장실을 못 갔던 적도 많았었어요. 그래서 항상 이제 변비 때문에 뭐 암웨이를 알기 전에는 물도 많이 먹어, 하루에 뭐 이 리터를 먹으라 해서 물도 많이 먹-, 먹어보고 뭐 대장 항문과도 가봤지만은 그때뿐이었고 이게 변비가 해결이 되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 제, 이제 암웨이 이 제품을 접하면서 또 공부, 건강 공부를 하면서 제가 이제 우리가 기본적으로 그 장이 따뜻해야, 그러니까 모든 병은 냉기에, 냉에서 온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이제 각탕을 했고, 그다음에 이제 기본적으로 유산균, 그다음에 화이버비츠. 제가 유산균은 하루에 이제 세 포를 아침에 일어나면 무조건 유산균이랑 화이버비츠는 한 스쿱을 먹고, 또 이제 화이버비츠 같은 경우에는 자기 전에 한 스쿱 먹고, 그렇게 해서 이제 이 세 가지를 굉장히 이제 병행을 했었죠. 그래서 많이 좋아지긴 했는데, 그래도 이게 완전히 뭐라 그럴까, 해결은 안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좋아지기는 했으나 매일 화장실 가는 것까지는 안 되더라고요. 어느, 제가 한 몇 달 전부터 그 오메가쓰리를 왜 먹기 시작했는지는 잘 기억은 안 나는데, 하여튼 오메가쓰리를 이게 보통 하루에 저희가 네 알 먹는 건데, 제가 요즘에 계속해서 열 알을 먹고 있거든요. 그래서 아침 저녁으로 이제 두 알씩 더 먹고 추가로 이제 또 먹고 해서 열 알을 먹고, 그러면서 이제 이게 이제 몸에 이제 순환도 잘 되지만 이게 변비에 좀 많은 효과가 있더라고요. 그러면서 변도 더 부드러워지고 이제 매일매일 화장실을 좀 갈 수, 그러니까 딱 정해진 시간에 화장실을 갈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, 이제 그래서 제가 추가적으로 좀 저는 몸이 차갑기 때문에 여기 이제 갈이까지 해서 이렇게 지금 계속 먹고 있는데 진짜 되게 완벽한 것 같아요, 변비에는. 그래서 이렇게 제품을 이렇게 꾸준히 섭취하니까 변비도 좋아졌고 지금은 이제 변비에 대한 고민은 탈출을 했습니다. 다음 제품은 이제 프로틴인데요. 제가 그 지난주에 이제 디톡스가 끝나고 나서, 이번에는 디톡스 끝나고 나서 너무 몸에 기력이 없는 거예요. 팔에 힘도 없고 온몸에 좀 힘이 많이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어서, 물론 우리가 그 디톡스가 끝나고 나면 이제 오메가쓰리, 이제 프로틴을 많이 먹게 되는데, 그래서 프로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점심 식사 전에 이제 일반 이 그냥 프로틴이랑 녹차 프로틴이랑 한 스쿱씩 해서 두 스쿱을 먹, 먹었었거든요, 항상. 근데 이번에는 이 전, 그러니까는 저녁 식사 전에 이 프로틴을 한 스쿱을 더 먹었어요. 그래서 지난주에 디톡스가 끝나고 계속 그렇게 먹었는데 오 일째 되니까 정말 그런 기력이 없던 게 많이 회복이 되면서 진짜 힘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이 기력이 떨어졌을 때 우리 프로틴을 좀 많이 먹어주면 참 좋을 것 같다는, 좋은 것 같다는 생각을 했고, 또 제가 마지막으로 이건 뭐 제품 감정은 아닌데, 그 최성태 박사님 강의에서도 항상 잘 씹어 먹으라고 얘기를 하잖아요. 물이든 물도 그렇고 물도 씹어 먹고 음식은 뭐 당연히 씹어 먹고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프로틴을 그 점심시간이 열두 시 반부터인데 항상 열두 시쯤에 이제 프로틴을 먹었었는데 이게 단백질이다 보니까 아무리 식물성이라고 해도 이게 굉장히 그 소화가 더딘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삼십 분 있다가 밥을 먹게 되면 이 프로틴하고 음식하고 섞이면서 너무 속이 이게 더부룩하고 그래서 아, 이, 이게 프로틴을 꼭 먹어야 되긴 하는데 너무 속이 더부룩하니까 되게 좀 괴로웠었거든요. 그런데 이번에 그 디톡스 끝나면서 제가 한 가지 습관을 고친 게 모든 거를 다 씹어 먹기 시작했어요. 그러니까 물도 예전에는 그냥 마셨다면은 지금은 한 모금 마시고 씹어서 넘기고, 프로틴도 제가 잘 씹어서 정말 프로틴을 넘기니까 그 더부룩, 더부룩했던 그 느낌이 지금은 하나도 없어요. 진짜로. 그래서 프로틴 그렇게 우리가 정말 이 잘 씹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걸 이번에 느꼈고, 뭐 저는 지금 음식은 거의 입에서 죽이 될, 죽이 될 정도로 다 씹어서 넘기고, 그러다 보니까 식사 시간은 조금 <laughs> 늘어나기는 했어요. 거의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까지도 먹게 되거든요. 그래서 이 프로틴도 정말 이렇게 잘 씹어 먹으면 이게 저, 정말 이게, 어, 소화도 잘 되고 이 잘 씹어 먹는 게 굉장히 중요하구나. 근데 최성철 박사님 강의에서도 우리가 입안에서 씹을 때 우리 위에서는 소화할 준비를 그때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을 하셨는데 그 말이 좀 공감이 되면서 이제 우리 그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정말 뭐든지 잘 씹어서 이렇게 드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